응. 자, 일단 가자. 충분히.
충무김밥 그 가게 맞아.
자, 가자.
충무김밥 아세요?
어?
충무김밥.
충분히.
완전 맛 엄청 쓸데없이
맛있지? 오징어하고, 그지?
이게 너무 가성비가 안 좋다고.
비싸더래요.
아니, 그거 얼마 안 하는데? 한 7,000원?
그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아, 그 밥하고 김밖에 없는데.
김에 뭐
그 오징어하고 이렇게 주잖아.
그 끝이야.
어, 떡볶이하고, 어.
그래서 근데 아, 선생님 약간 그 물가 개념이 살짝 다른.
아, 맞네. 이게 아니, 이해형 있다, 이거.
뭔 소리야?
서민이
허리
갑자기 뭔 소리야, 새끼야.
많아지고
자, 그지?
서민이 아니고
자, 갑시다. <laughs> 아, 또 씨. 자, 형님들 갑시다. 자, 그래서 이거 일단 실점 이거 해봐. 예, 앞에 불러줄게. 충렬고등학교 거야. 1번에 4. 우리 그때 고쳤지, 그지? 2번 3. 그럼 3번 4.
이렇게
4번 1. 그 다음에 5번은 4. 그다음에 6번 4. 7번 1. 그지? 1번 맞지? 0 맞지? 어. 그 다음에 8번에 5. 9번에 4. 10번에 1. 그 다음에 11번에 3. 아, 3이 아니고, 그 5번. 5번. 그 다음에 12번은 3. 그 다음에 13번에 2.
아, 진짜 예.
그 다음에 14번 2. 이건 뭐 계산 틀리겠고. 15번은 15번 4. 그 다음에 16번은 3. 17번 2. 18번 5. 이거 잘 봐도 이런 거는 좀, 모르면 못 푸는 문제니까. 19번은 3. 20번에 2. 21번 9. 22번에 224km.
저보다 224 00000.
아, 이거 그래. 공이 많더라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알겠어. <laughs> 공이 많긴 많아. 그 다음에 23번은 4.
아니 뭐야?
아니요?
어.
너 6 나왔는데? 너 6 나왔는데?
내가 틀렸나? <laughs> 그 다음에 24번 2개.
그랬으면 좋 두 개요?
여러 개 나왔는데?
너 이런 게 나온다.
오, 뭐야?
니 뭐냐?
왜?
니 5에서 7개, 6에서 3개, 7에서 1개.
왜 11개 나왔어?
뭐야?
어, 내가 잘못했나?
아니.
근데 이것도 좀, 아니, 뭔데?
뭘 어떻게 해서 나왔는데, 한번 보자.
저, 일단 X가 4보다 커야 되잖아요.
4보다 크고 8보다 작아.
근데 8이 되면은 아예 성립되는 게 없거든요.
나 대충 하긴 했는데, 저.
그래서 5랑
X가 4보다 커야 되잖아. 5하고 6이고.
7, 8이 되면은 아예 그냥 안 y가 아예 없어요.
4에서 8, 마이너스 4에서 8까지 아니야?
어?
뭐라는 거야? 4보다 커야 되잖아.
4보다 크고 8에서
어. 5, 6, 5, 6일 때.
아니죠.
5, 6일 때 어떻게 나오는데? 근데 대입은 안 해봤거든. 어.
5일 때 7개.
5일 때 7개 나온다고?
저 식을 이렇게 어딨지?
어딨어? 아니, 같이 풀어보자.
이렇게
내가 이거 아까 그 수상 계산을 안 해가지고. 어. 근데 해볼게, 일단 이거는. 이거 하면 23번이 뭐라고? 6이라고? 왜 6이 나왔어?
두면은
그러면 지금 없어, 저거.
6인데
6만. 아니, 플러스였어요. 6, 딱, 딱, 이렇게. 제곱값이니까.
1일 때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4랑 2 아니야? 그래, 난 마이너스 4랑 2? 어, 맞다. 근데 너무 우리 풀이는 약간 1차적
자, 일단 해볼게, 내가 이거는. 자, 합시다. 해보자.
했을 수도 있어.
한번 해볼게, 일단 해보자.
근데 이거는
해봅시다. 자, 보자. 자, 오늘 요거 정리하고 합시다. 알겠지? <clears throat> 지우고. 요건가?
그
자, 그래서 앞에 거는 볼 거 없고, 그지? 자, 요거는, 요거야. 20번 됐어. 20번 안 해도 돼?
10번. 내가 선택했어요. 이거 그어가지고
원주각으로 찾으면 돼, 원주각으로.
나도 터득하고 싶어.
원주각 찾아야 돼. 한번 해보자.
소름 돋게.
자, 이렇게 하면 돼. 봐봐.
31.
P, O, P, O, 그지? 자, 이렇게. 어쨌든, 이제 이 논리가 결국에 중3 논리가 섞여 있다 보니까 그런 문제는 잘 봐야 돼. 아, 자기 안 되는 문제 잘 봐. 여기 몇 도야?
1도.
1도. 그 다음에 여기는 2도. 여기가 4도.
4도.
8도, 16도 이렇게 되지. 16도. 자, 요거만 보고 다시 풀어봐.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요 길이를, 지금 요 길이를 표현하는 거잖아. 그지? 여기를 표현하는데, 어쨌든 간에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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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원의 뭐야? 니만 대답해. 원의 뭐야? 아니, 아니, 야, 이 새끼야. 직선 말이야. 이 직선들 있잖아. 이 직선들이 전부 원의 뭐냐고. 현이잖아. 그지? 현이야. 그지? 그럼 네 현하면은,
알겠어요.
그 현은 우리 그 중학교 때 배웠잖아. 중학교 때 중심에서 현의 수직으로 내리면 뭐가 돼? 그래, 그 얘기가 일단 포인트. 왜냐면 원래 어차피 수직이 필요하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중심을 잡아주면, 그지? 중심을 잡아주면, 그럼 중심을 이렇게 잡으면 이제 이런 거지. 우리 지금 얘를 구해야 되잖아. 얘를 구하는데, 얘를 구하려면, 이 지금 얘 말이야. 얘를 이렇게 수직을 내리면, 얘가 수직이 돼. 얘는 어차피 반지름이 되는 거지. 얘는 1이잖아. 1인가? 맞나?
맞아요.
1 맞나? 얘가 1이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지금 얘 어쨌든 이쪽으로 하든 뭐 이쪽으로 하든 간에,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요렇게 보면 요 각도는 몇 도야?
어떤
이것도 1이고 이 반지름이잖아. 이 각도는, 자, 이건 어때? 이거는 요 호에 대해서 요 원주각이니까 얘는 32도 이렇게 되는 거지. 맞잖아. 보이나? 요 호에 대해서 이게 원주각이니까 얘는 중심각이잖아. 맞아. 헐, 알겠지? 자, 근데 그 다음 이거 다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쪽도 얘도 구할 수 있지. 다 따로 해봐, 따로. 다른 문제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또 요 호에 대해서는 요 호가 지금 몇 도야, 이게? 저 몇 도야? 4도니까 여기는 8도가 되겠지, 그지? 맞나? 이쪽은 요 호니까 이건 2도겠지. 맞잖아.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 지금 느낌 오지 않냐? 이쪽도 이렇게 하면 요거는 요 원주각이지? 16도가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요 호니까. 그지? 요 호, 요거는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거. 맞나, 이거? 됐습니까? 오케이? 이쪽은 뭐야? 이쪽은 얘지 2니까 요건 4가 되겠지. 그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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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빼버리면 요 각도가 나온다, 이 말이야. 맞잖아. 그럼 그 각도 나오면 요 각도가 몇 도가 나온다고? 31도가? 맞나? 아, 이게 31도 되게 1이니까 얘는 가면 코사인 31도가 되니까는 2배다. 이렇게. 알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그냥 224km 한번 보자.
예.
누가 맞는지. 자, 봅시다. <laughs> 누가 맞는지 한번 보자. 자, 보자. 아, 와, 막, 계산 빨리 해가지고. 모르겠어. 자, 해볼게.
이거 센치 아니야?
근데 내가 틀린 것 같아.
이게 센치.
일단 보자. 자, 0, 그러면 얘가 봐.
바꿨어.
0.2에서 계속 반으로 접을 수 있으니까, 그럼 0.2가 있는데, 여기서 가정하면 이제 반으로 50번 접을 했으니까 결국에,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하는 얘기지. 그죠? 오케이. 여기가 두께가 얼마인지 구하라. 뭐 이건 아니야. 그지? 그럼 이제 뭐 로그 취하면 되지. 로그 취하면. 자, 로그 취하면 얘는 로그 10분의 2 더하기 로, 어? 2분의 1잖아.
2, 2요.
어?
두께니까.
두께 접으면
아, 두께구나. 아, 미안, 미안, 미안. 2에 50승. 2에 50, 두께니까 두 배씩 늘어나겠지, 그지? 2에 50승, 맞지? 그럼 요거는 50에 로그 2 이렇게 되는 거고, 로그 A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래서 이제 계산만 하면 되지. 로그 2에 2 빼기 1 플러스 50 로그 2 이렇게 되나?
저거
맞나? 하면 이제 뭐, 51 로그 2에 빼기 1. 요게 이제 로그 A다 이 말인 거고, 맞지? 그리고 계산하면 얼마나,
15.3510.
15.3510이 나오거든. 그럼 얘가 로그 A인데, 자, 지금 15.3510은 요게 지금 로그 2.24가 한 자릿수 맞지? 한 자릿수가 0.3510이고, 3510. 얘는 이제 요거는 뭘 나타낸다 했어, 내가? 이거의 모양을 나타낸다 했잖아. 맞나, 얘가? 그지? 그러면 이제 얘가 만약에 로그 22.4가 되면 얘는 1.3510이 된다고 얘기했어. 왜냐면 그 두 자릿수가 되니까 10의 1승에서. 맞나, 콜? 맞지? 그러면은 얘는 지금 15점이니까 여기 15개다는 얘기야, 얘가. 15개면, 그러니까 얘가 이제 15개면 16짜리가 되는 거지. 맞나? 16짜리가 되면 2, 2, 4, 1, 2, 3, 4, 5, 여, 7, 8, 9, 10, 11, 12, 13, 14, 15, 이렇게 돼야 되나?
저거 14.4 1을 빼면
어? 뭐 이를 빼?
그리고 저 제가 고른 건 11로.
아, 이거가. 아, 이거 14야? 너 15 나왔는데?
11로그
잠깐만. 나 계산으로 해놨는데, 잠깐만.
계산기를 문제일까요?
어딨어? 나 계산 잘못했나? 보자.
내가 어? 왜?
아이씨, 야, 이거 뭐야. 야, 계산해보자. 3510, 3, 3010에, 그지? 여기다 51 곱하는 거야?
네.
51, 51. 51 곱하, 그럼 301에 51 곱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얼마야? 1, 0, 3, 5, 5, 0, 맞나?
5일.
5, 15, 15가? 맞나? 아, 그래서 1을 빼는 거야, 지금? 그럼 이것만 끝내, 그러면. 14. 얼마야, 그러면?
3, 3, 0, 1, 3, 5, 1.
14.3510. 요거 되는 거지? 아, 오케이. 그럼 요거 그러면 15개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개.
근데 저거 밀리미터인데 킬로미터로 바꿔.
어? 뭐라고? 15개 하면 되잖아. 맞잖아. 어?
아니, 바꿔.
아, 다시 바꾸면 되지, 이제. 그지? 다시 바꾸면 되는데, 일단 보자. 아, 요게 지금 밀리미터다, 이 말이지. 맞지? 그러면, 밀리미터, 10mm가 1cm인가?
네.
맞지?
곱하기 18.
10mm가 1cm가?
1cm가 1m.
아, 내가 이걸 그냥 두께구나. 아, 난 길이가 이거 그랬구나. 하면 이제, 아, 그러면 니가 맞다. 봐봐. 아, 요거는 10mm가 1cm면 이거 하나 줄여야 되지? 그러면 센티미터 되는 거 맞지? 그다음에 100 하면 어떻게 돼? 미터 되는 거가? 맞나? 그 다음에, 쌤 넓이로 봤네. 자, 요거 가면 얘가 킬로미터 되는 거지? 맞지? 어, 요거네. 어. 2, 4, 0, 0, 0, 0, 0, 0. 여기 답이네. 그지? 어. 어.
그 두께가 0.2.
쌤은 넓이로 봤어. 네 개씩 뺐어, 막. 어. 됐지? 자, 그 다음에 또 보자. 어. 이게 뭐라고? 이게 6이라고? 한번 해볼게.
저희의
뭐 내가 계산 틀렸을 수도 있어. 자, 보자. 어. 논리가 다르면 안 돼, 근데. 해보자. 해볼게. 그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그 다음 뭐가 돼? 플러스 3 코사인 x.
더하기 3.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했으니까 플러스 a 플러스 2지. 그지? 자, 얘다 말이야. 그지? 자, 그러면 이제 t로 바꿨죠. 그지? t로 바꾸면, 그 다음에 이제 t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t 플러스 a 플러스 2가 0. 이렇게 되는 거다. 맞지?
네.
얘가 만족시키는 해가 존재하도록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니까, 그지? 축이 얼마야?
2분의 3.
이러면서. 응? 어, 해가 존재해야 되는구나. 어, 해가 존재해야 되네. 해가 존재해야 돼, 그지?
네.
아, 그래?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존재하잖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존재하잖아. 그러면 얘는 안 되지.
네.
2분의 3보다 크잖아. 1보다 작아야 되는데.
네.
맞잖아. 그지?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1하고 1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야 되는 거지.
네.
맞잖아.
네.
그지? 그래야 해가 요 사이에서 존재하게 되니까, 그지? 맞지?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맞나?
오, 네네네.
플러스 A, 플러스 이렇게 되나?
A가.
그지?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내가 계산 실수했네. <laughs> 네. 뭔데?
이게
아, 나는 반대로 했구나. 아, 상관없이구나.
이게 A는 0라고.
이렇게 했잖아. 뭔데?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넣었지?
Y는 A. 이거 어쨌든
자, 일단 해볼게. 일단 해보자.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얘는 A는 뭐야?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야?
네.
2보다 작다는 거야?
네.
맞지? 그 다음에 이거 1 넣으면 0보다 커야 되니까. 맞지? 얘가 0보다 커야 되네. 0이 돼도 되지 뭐. 어차피 좋아하니까. 그지?
마이너스.
아, 네.
그럼 6 맞네.
예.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나 이거를 왜 이렇게 했지? 얘를, 나 이걸 바꿨어. 이걸 이렇게 바꿨거든? 이렇게 바꿨어. 그러니까 이제 이걸로 해석하는 거지. 그잖아. 그지? 여전히 얘는 2분의 3이고, 맞지? 이렇게 뭐, 이렇게 꺼지면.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일 때, 1일 때잖아. 맞지? 이렇게 되는 거지, 반대로. 뭐 상관없, 똑같은. 이거 마이너스 1을 넣었잖아. 얘 왜 마이너스 1이 넣어놨어? 플러스 1인데. 이거 6이네. 그지? <laughs> 우리, 좋다. 자, 그 다음 24번 한번 보자. 24번. 24번 볼게. 자, 24번은 봐봐. 24번은, <clears throat> 바꿔놔야 되겠다. 그지? 자, 보자. 24번. 24번 볼게, 24번. 24번 어때? 이거잖아. 자, 해볼게. 자, y는 이렇게 돼 있다. y는 로그 2에, 아,
로그 2에
자, 이렇게 되고, 이걸 그냥 앞으로 할게. 자, 보자. 쓰지 말고. 보자. 자, 그럼 여기서 너 이거 어떻게 판단했어? X가 일단 4보다 커야 되지?
네.
그지? 제조건. 자, 그 다음에, 얘, 일단은 얘, 이 부등식하고 이 부등식을 모두 만족해야 된대. 그지?
그렇네. 그럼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건 뭐가 있냐? 아, 저걸 내가 마지막에 저걸 계산 안 했구나. 자, 보자. 그럼 y는 로그 2에 x-4, 4분의 x-2 이렇게 되는 거야.
분의 2에
그지? 이렇게 되고. 그다음 저거는 뭐 지금 뭐 건드리기 좀 애매해. 얘 y 플러스 5승이, 로그를 바꿀 수는 있겠다, 그지? X제곱 마이너스 x니까 로그 취하자.
y
로그 취하면, 아니, 계산 안 했네.
y.
자, 로그 5에 뭐, 로그 이렇게 되나? 맞나?
네.
이렇게 되고 얘가 로그 2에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
근데 저 이 로그 2의 2승이라서 1. Y 그냥 y.
아, 이게 2구나. 2니까 1이네. 그지? 로그 1 했으니까. 그럼 요건 1 되고, y 플러스 5 되니까 이거 이제 넘기면 y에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나? 맞죠? 그러면 이제 이거 한 번 더 정리할게. Y는 로그 2에, 아, 여기서 계산 안 했구나. 넘어가면 32분의 이렇게 된다, 맞지?
네.
이렇게. 그지? 그럼 이제 얘하고 얘하고 둘 다 만족하는 정수를 찾는 거다, 그지? 보면 나오지, 이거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얘는 보면 뭐 나와?
그냥 x는 4보다 크다. 저 그래프 그려서.
네? 뭘 쉬라고요?
아니, 아 말고 저 x의 범위. 저 부등식에 대해서 조금 찾을 수
자, 한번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 봐봐. 요걸 만족하는 y의 범위 이거 찾는 거 해볼게. 봐봐봐. 이거 유리함수잖아. 얘를 이제 정리하면 이렇게 되지. 얘 하면 요 마이너스 2 해주고 플러스 2 해주면 되니까. 맞나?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아, 이게 요 유리함수야. 그냥 봐봐봐. 하면 얘가 지금 4, 1인 거지? 여기서 요 부분이잖아. 요거 조금 필요 없어. X가 4보다 크니까. 맞지? 맞죠? 맞죠? 그러면 여기 지금 1이잖아. 어? 요 지금 이 값은 무조건 지금 뭐보다 큰 거야? 1보다 큰 거지? 맞잖아. 1보다 큰 값만 나오잖아. 이 값이 말이야. 얘가 1일 때가 얼마야? 0이지? 0이잖아. 그럼 얘가 1보다 큰 값이 나온대. 그지? 1보다, 이렇게 이런 거지. 로그 지금 이렇게, 로그 2x라는, 로그 2x라는 그래프가 여기가 1이고 얘가 지금 1보다 큰 값만 나온다 했잖아. 1보다 큰 값만 나온다면 1보다 큰 값만 나오니까 전부 다 이 y 값은 전부 다 그러니까 요 값은 뭐보다 커야 돼? 무조건 0보다 크지?
있어요.
맞잖아.
근데 y 범위가 그래도 의미는 없겠다. 맞지? 왜냐면 0보다 크면 이게 범위가 한정이 안 되네. 그지? 어. 그냥 뭐 계산해서 풀어야 되겠네. 어. 그지? 이걸로 해볼래 했더니 안 되네. 어. 아, 이것도 계산 안 했구나. 그럼 요거 이제 요 두 개 범위를. 얘하고 얘보다 이제 정수 찾아야 되나?
근데 저는 그냥 쉽게 하려고 한 번 더 로그 2 해가지고 그냥 로그 2에 y 하고 부등호 부등호 해서 그냥
잠시만. 뭐라는 거야?
저거 연결되잖아요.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Y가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으니까. 그지? 그러면 로그 2에 32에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네. 얘보다 얘가 크다고? 얘가 얘가 되는 거네. 여기 성립하는 거지.
네.
그렇죠. 이론상 그렇죠.
그 사이에 y 어디야?
Y가 중간에 끼어 있는데 어쨌든 이 부등식을 성립하는 거 아니야. 그치? 어.
근데 저거를 만족하는 x 값이 5, 6, 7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거는 뭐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고. 어.
예.
어차피 x가 4보다 크니까 얘는 2로 나눠지잖아. 이거 뭐 연산만 하면 되지, 그지? 연산만 하면 뭐 얘는 x 될 거고, 얘는 30이 될 거고, 이거 뭐 어차피 밑이 똑같으니까, 그지? x-4에 뭐 이렇게 되겠네, 그지? 뭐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4x 되고, 얘는 마이너스 30 이렇게 되나?
네.
아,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4, 8, 4, 8, 32 맞나? 뭐 x는 뭐보다?
네.
마이너스 4에서 8, 4인데 어차피 4보다 커야 되니까 뭐 사야 되네, 그지? 그러면 x는 뭐보다? 5, 6, 7 이렇게 되는 거네. X 이제 5, 6, 7을 넣어가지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동시에 만족하는 y를 찾으면 되네. 그지? 어. X가 5일 때는 어떻게 되나?
5일 때는
5에 넣으면 되네, 그지? 5는 얼마고?
3.
3, 로그 2에 3이네. Y는 건 로그 2에 3보다 작고, 그지? 여기다 5를 넣으면, 아, 내가 계산 안 했구나. 자, 25 빼기 10 하면은, 얼마고?
거의
5는 10이고, 32분의 15인데, 25인데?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아, 맞네. 아, 이렇게. 로그가 2에 32분의 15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맞지, 맞지? 이때 y 뭐밖에 없노? 0이라고?
뭐 뭐야?
얘는 로그 2에 3이니까, 얘는 로그 2에 요거니까 그렇고, 아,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돼 있고, 그지? 0이 어떻게 돼? 어.
아, 아니, 아, 이 값이 0이라고. 어. 얘는 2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1보다 좀 큰 거 아니야? 어?
아,
1보다 좀 크잖아. 1점 얼마쯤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1도 되는 거 아니야? 맞지? 1 되고 얘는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쯤 되니까 2분의 1보다 좀 작지? 2분의 1보다 조금 더 또 왼쪽이잖아. 그럼 2분의 1일 때가 마이너스 1 아이가.
아,
맞지? 맞잖아. 맞잖아. 2분의 1보다 조금 더 작잖아. 그러니까 2분의 1일 때는 이게 마이너스 1부터 0, 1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아, 맞네, 맞네.
맞잖아, 맞잖아. 이 범위를 찾아야지. 그잖아. 그지? 오케이. 어. 계산 안 했네, 내가. 그 다음에 5일 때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맞지? 오케이, 오케이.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6일 때. 6이 되면? 이것도 넣어야 되나? 아, 귀찮네, 이거. 하다가 내가 안 해, 그래서, 요 로그 또 로그 2에 3이네? 로그 2에 3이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얘는 6, 6 넣으면? 36에 빼기 12 얼마야?
6일 때, 네, 로그 2, 로그 2에 2.
어? 로그 2 2라고? 왜? 이래. 어. <laughs> 야, 이건 얼마야? 36에 12. 24야?
네.
아, 32분의 24네, 그지? 그럼 32분의 24는 마이너스보다 오른쪽 이쪽에 있겠지? 이제 거기서부터 로그 2의 2는 1인데 요거 1 어차피 집에 안 들어가잖아. 이제 0밖에 없네, 그지? 어, 6, 1밖에 없네, 그지? 맞지? 그 다음에 7만 넘으면 끝이네. 7 놓고 마무리 짓자. 7 얼마야? 7, 7, 얼마야?
3분의
로그 2에 얼마? 3분의 5. 그럼 얘는 1점 얼마밖에 안 되지?
네.
맞잖아. 그지? 어, 그 다음에 여기는 32분의 49에 14. 얼마지?
그렇지.
32분의 30.
32분의 로그 2에 35와 1 넘네?
네.
맞지?
저 1을 넘어.
얘 1을 넘었잖아.
로그 2에 3분의 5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를 좀 넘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얘도 지금 2가 안 되지. 2가 안 되니까 1이 여기잖아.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얘는 아예 정수 없네. 맞잖아.
네 개네?
4개는 4개. 이렇게. 그지? <clears throat> 근데 왜 이런 게 나온 거야, 어쩌다.
저 계산을 했죠. 로그 2를 잘못 치셨어요.
어. 됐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자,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해놓고, 형님들, 동충고 아직 안 풀었지?
네.
동충고는 아직 안 풀었지? 동충고 좀 남았나? 한번 봐봐.
저 이거
이게 왜 틀린 거야? 아이씨, 없는 새끼. 자, 어디, 어.
4개 풀었는데 4개.
아, 얼마 안 했네.
근데 이거 틀렸어요.
어, 뭐.
아니, 그건 내가 설명하라고, 지금? 어?
실수겠다.
아니, 지수가 이럴 때는 0인데요.
그지? 어. 아, 안 풀었네. 아, 이거 동춘고도 보니까 뒤에 조금, 좀 필요한 문제들, 그러니까 이게 기출이 좋은 게, 그 일반 문제집에서 좀 변형된 문제들이 좀 있어. 알겠어? 그래서 이거 되게 열심히 풀어놔야 돼. 알았지? 어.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고, 그, 형님들, 그 뭐고. 뭔 얘기 하려 했지?
빼놓을까?
일단 가면 금요일까지는, 어? 금요일까지는 그거는 다 해가지고 와. 알았어. 올픽은. 알겠지?
세요.
올픽 그 우리 선수도 있잖아. 알았어?
예.
그건 다 해갖고 와. 알겠지? 여기까지 고생했다.
좋아하시가.